네, 즐거운 시간 되고 계세요. 오늘 잔치하는 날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는데요. 하나님 말씀을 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을 수 있을까요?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흘째 되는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아멘. 포도주가 없는 잔치라고 하면 지금 비유로 하면 밥이 없는 잔칫날 이런 식이에요. 밑에 여러분 위한 식사가 이제 준비되어 있는데 만약에 내려갔는데 밥이 다 떨어졌다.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걸 우리 오라고 불렀어? 이러면서 화가 나시겠죠? <laughs> 풍성하게 준비했습니다. 많이 드시면 되는데요. 오늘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잔칫날에는 이 손님들을 위한 음식이 떨어진 거예요. 큰일 났겠죠? 여기 사진을 제가 그림을 하나 가져왔는데요. 와, 사람이 엄청 많죠? 요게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그린 가나 혼인잔치라는 그림입니다. 물론 여러 가지 그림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한 그림을 가져왔어요. 제가 이 그림을 선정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사람이 많아서예요. 이렇게 많은 사람이 있는데 만약에 음식이 떨어졌다 그러면 그 잔치는 잔치가 아니라 초상집처럼 되는 거죠. 큰일이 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본문에 이런 포도주가 떨어지는 잔치집을 이야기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삶은 잔치하는 삶 같지만 결국엔 다 없어지는 삶이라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많은 것들 가지고 있는 것 같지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겐 계속해서 잃어버리고 살아갑니다. 사진을 하나 가져왔어요. 왼쪽에는 어떤 사진일까요? 전쟁 후에 한국의 어떤 한 강변에 있는 사진입니다. 청계천 사진이에요. 오른쪽은 2020년도의 청계천 사진이에요. 우리나라가 정말 잘 사는 나라가 됐죠. 여기 계신 우리 어르신들은 이 왼쪽 사진에 있는 시대를 사셨던 분들이죠. 정말 먹을 것 없고 배를 골부며 보릿고개를 넘어가며 그렇게 살았던 이 나라가 지금은 먹을 게 너무 많아서 버리는 게 훨씬 많은 나라가 될 정도로 풍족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는 삶이 과연 이전보다 더 풍족하고 더 행복하고 더 좋을까요? 꼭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잃어버린 것들이 참 많죠.
이웃 간의 정도 많이 잃어버렸고요. 그때에는 세상 미세먼지가 어디 있고 마스크를 언제 쓰고 다녔고 그냥 개울물 먹어도 되고 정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들이 많았는데 어느새 시간이 지나 보니까 세상은 살기 좋아졌지만 훨씬 각박해졌고 그때의 그 추억이 그리워질 때도 있죠. 그런데 잃어버린 것 중에 가장 큰 잃어버림은 어쩌면 우리의 건강인지도 몰라요. 그때는 아침부터 밤까지 하루 종일 뛰어다녀도 숨차지 않고 재밌기만 했던 우리 몸이 이제는 팔도 안 올라가고 아까 막 이거 이거 하는데 막 생각도 안 나고 하나 빼야 된다는데 뭐 빼는지 더 하는지 기억도 안 나고 그게 어쩌면 우리의 인생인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젊은 목사잖아요. 저도 근데 한 30년, 40년쯤 있으면 머리도 희끗희끗해지고 늘어나는 건 주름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 되겠죠. 그게 인생이죠. 그게 우리의 삶이죠. 때로는 과거의 것들이 그리워지는 게 우리의 삶입니다. 오늘 성경에도 보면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포도주가 없어졌어요. 그리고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없는 인생이에요. 없다. 잃어버리는 인생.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 잃어버리는 인생이에요. 이전에 가지고 있던 것들을 점점 잃어가는 인생. 건강도 마음도 때로는 재물도 또 사람도 점점 없어지죠. 한때 함께 맛있게 음식 먹고 함께 뛰놀던 함께 웃던 사람이 어느 날부터 하나씩 하나씩 이 땅을 떠나가고 나중엔 나밖에 안 남은 것 같은 아무것도 없어지는 인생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아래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아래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마음의 병이 오기도 합니다. 우울해지고 슬퍼지고 어떤 것도 재밌지 않은 그런 때가 오기도 합니다. 성경에 보면 다윗이라는 성경의 인물이 있습니다. 이 다윗은 용사예요. 다윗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한때는 아주 아주 멋있는 청년이었고요. 골리앗을 때려 눕힐 정도로 용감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한테 쓰임받아서 한 나라의 왕이 되었고요. 이스라엘이란 나라의 가장 높은 자리에 올랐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늙으니까 나중에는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은 나이가 됐다라고 해요. 여러분도 그런 때 있으세요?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고 맛있는 걸 먹어도 맛있지도 않고 좋은 일이 있어도 그다지 기쁘지도 않은. 그런데 그게 우리의 인생이라면, 그렇게 우리가 이 땅에 살다가 떠나고 끝나버린다면 우리의 인생은 슬픔밖에 없는 거죠. 그냥 장례식장에서 곡하는 그런 인생밖에 안 되는 거예요. 하지만 성경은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끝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 본문이 요한복음 2장인데요. 조금 뒤에 3장에 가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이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아까 없고 떨어지고 잃어버리죠. 그게 우리의 인생이에요. 하지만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은 반대로 하세요. 뭐라고 하시죠? 빨간 글씨로 돼 있죠. 독생자를 주셨으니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다 잃어버리지만 하나님은 주시는 분이에요.
아멘.
우리는 건강을 잃고 재물을 잃고 마음을 잃지만, 그리고 이 땅에서 떠나가야 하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님을 주시고 영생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마음의 평안을 주시는 분이에요.
아멘.
세상의 것은 다 떠나버리고 잃어버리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결국에는 잃고 잃고 잃어서 지옥까지 가는 인생이에요. 그러면 영원한 고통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그리스도를 얻고 영원한 생명을 얻고 마음의 평안을 얻고 하나님 주시는 기쁨을 얻는다고 말해요. 믿는 사람들의 장례식은 울음과 통곡의 장례식이 아니라 천국에 들어가는 기쁨의 장례식이 된다라고 말합니다. 저는 여기 오신 여러분들 모두가 이 하나님을 만나시길 원해요. 17절 말씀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16절 말씀도 중요하지만 17절 말씀도 중요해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을 보내셨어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시는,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시는 하나님, 주고 또 주고 또 주시는 하나님.
아멘.
오늘도 저희가 선물 가져왔어요. 아까 게임하면서 선물 드렸잖아요. 이따가 식사하실 때도 식사도 맛있게 하시고, 그리고 집에 가실 때도 가져가시도록 선물을 준비를 했어요.
교회는 주는 곳이에요. 여러분에게 많은 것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그렇게 드리고 드려도 더 드렸으면 좋겠어요. 목사님 얼마 내면 됩니까? 안 받아요. <laughs> 선물은 공짜로 주시는 거예요. 구원은 더 큰 선물이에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그 구원의 선물을 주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은 받으시면 돼요. 세상의 많은 종교들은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잘못한 거를 내 노력으로 씻어야 구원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근데 그렇게 우리가 노력해서 씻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죄를 씻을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내 몸 하나 데리고 다니는 것도 힘든데 누구를 위해 봉사하고 무언가 내 죄를 씻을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안 돼요. 아무리 해도 우리의 죄를 씻을 수가 없어요. 우리의 마음에는 계속해서 죄책감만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혀 다르게 말하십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기를 원하세요. 내가 무언가를 해서 구원을 얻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기 원하십니다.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세요. 구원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고백하시면 돼요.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예수님 안 들어보신 분 계세요? 예수님을 모르시는 분 계세요? 지금 들으시면 됩니다. 혹시 예수님을 믿고 계시는 분 계세요? 지금 그 예수님 믿는다고 다시 고백하시면 됩니다. 이 시간 잠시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예수님 믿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나 예수님 믿고 싶습니다. 믿고 계신 분들도 다시 한번 손 드셔도 돼요. 나 예수님 믿기 원합니다. 나 예수님 주시는 그 구원의 선물 받기 원합니다. 그래요. 예수님 지금 여러분 손 든 걸 보고 계시고 그 손 잡아주시는 겁니다. 잠시 이 시간 제가 기도할 텐데요. 여러분, 예수님 믿기 원하시는 분들은 손을 내리시고 이제 두 손을 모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할 때 여러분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부끄러운 것도 많고 잘못한 것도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을 믿으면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 내 안에 찾아오셔서 내 마음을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인생이 아니라 구원을 받고 영생을 받고 평안함을 받고 기쁨을 받는 복된 인생으로 살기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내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내가 예수님을 믿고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서로 옆에 분에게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영생을 주기 원하십니다. 하나님 당신에게 천국을 주기 원하십니다. 그래요. 하나님이 정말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저희가 부산에서 여기까지 온 게 그냥 식사 드리려고 온 게 아니에요. 식사하고 비교할 수 없는 천국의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왔어요. 예수님 믿는다고 고백하셨으니까 이제는 예수님의 사람이 되신 겁니다. 여러분 안에 그 예수님 주시는 천국 기쁨으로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이곳에 우리 귀한 분들을 보내주셔서 이렇게 복음의 소식을 듣고 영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기 있는 한 분 한 분에게 임하여서 오늘이 정말 천국 잔치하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에 나오는 이 잔치에는 모든 것이 떨어져 없어졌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큰 것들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구원의 기쁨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